십이삼 계엄 당시 여론조사 꽃으로 출동하라는 명령을 받았던 방첩사령부의 유모 대령. 하지만 현장엔 안 갔고 한강공원 일대를 배회하며 시간을 끈 걸로 알려졌습니다. 이달 말 전역을 앞둔 유 대령은 최근 징계위원회에 넘겨졌습니다.
계엄과 관련 연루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단 자체적으로 조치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.
편의점에서 컵라면 먹으며 출동을 사실상 거부한 다른 방첩사 요원들도 원 소속 부대로 돌아가거나 보직이 조정됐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방부 업무보고에서 이 문제를 꺼냈습니다. 헌법재판소도 소극적 저항이 계엄 해제에 기여했다고 판단한 만큼 벌이 아닌 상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.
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 것도 엄청난 용기와 결단이었을 건데요. 책임을 물을 게 아니라 오히려 포상해야 된다. 이렇게 저도 얘기했는데
안규백 국방장관은 유 대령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사일 새벽, 그러니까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의결된 이후 출동한 거라며 주의 깊게 봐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
이 차 계엄을 준비로 간 건데 어, 그래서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따라와 가자 이렇게 해서 갔다는 겁니다.
오늘 업무보고에선 제주 사삼 사건 때 구연대장으로서 공비진압작전을 지휘한 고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등록을 취소하는 문제도 거론됐습니다. 이 대통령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사망한 박 대령이 천구백오십 년에 무공훈장을 받은 경위를 캐물었습니다.
육이오 때 무슨 유공자로 해가지고 훈 포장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사실인가요?
정확한 내용은 남아있진 않지만 육이오라는 것은 아니고 어, 국가안전보장과 전몰 장병에 대한 그 훈장으로.
아.
그러자 이 대통령은 사삼 유족들이 매우 분개하고 있다며 방법을 찾아보자고 말했습니다.